오늘 이야기할 미스터리는 단언컨대 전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UFO 관련 미스터리 중 가장 스케일이 크고 또 논란도 많이 됐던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무려 수만 명이 넘는 목격자를 가지고 당시 지역 시민들을 엄청난 공포에 떨게 만든 희대의 UFO 사건, 미국 피닉스라이트 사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1997년 3월 13일 저녁 8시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 도시 상공에 정체불명의 불빛 하나가 등장합니다. 그 불빛은 동쪽에서 서쪽 방향으로 천천히 약 30분가량 이동하며 수만 명의 피닉스 주민들에게 목격됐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그 불빛이 조금 이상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영상부터 함께 보시죠. 지금 보시는 이 비디오는 실제 당시 목격자에 의해 촬영된 영상입니다. 처음에는 마치 혜성이 떨어지는 모습이라고 해야 할까요? 한 개의 동그란 불빛 뒤에 길다란 꼬리를 달고 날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크게 특별한 건 없어 보이죠. 그런데 잠시 후 약 5분 정도 지났을까? 이 불빛이 점점 여러 개로 분할되기 시작하면서 점차 넓은 V자 편대를 이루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으로 약 30분가량 도시 상공에서 천천히 이동하다가 이후 하나씩 하나씩 서서히 사라져버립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당시 이것을 목격한 사람만 무려 수만 명이 넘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들이나 영상들도 한 사람이 촬영한 게 아닙니다. 수많은 피닉스 시민들이 여기저기서 다양한 각도로 촬영한 모습이죠. 그리고 이 다음날 뉴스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열광했죠. 그날은 정말 언론사, 경찰서, 군부대 어디 하나 빠질 것 없이 모든 곳에서 이 정체불명의 불빛에 대한 제보 전화가 폭발했습니다. 대체 어제 그거 뭐였냐? 전쟁이라도 난 줄 알았다. 빨리 당국은 이 사건에 대해 해명해라. 솔직히 당시 피닉스시 주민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무서울 만도 합니다. 만약 대한민국 서울 상공에 이런 게 나타난다면 어질어질하죠. 그리하여 당시 애리조나주 주지사였던 시밍턴 씨는 급히 긴급 기자회견을 열게 되는데요.
안심하셔도 됩니다. 어제 피닉스 상공에 나타난 불빛의 정체는 미공군이 A-10 공격기로 비행훈련을 하던 도중 조명탄을 쏘았던 것입니다.
어제 그 불빛들 조명탄이야. 진정해라. 그리고 기자회견에서는 이렇게 장난스런 외계인 분장까지 해가며 마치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하나의 유쾌한 해프닝으로 넘어가려 했습니다. 어쩌면 이렇게라도 해야 할 만큼 상황이 심각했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 조명탄이라는 해명. 과연 이 말을 믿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아무도 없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이라면 딱 보면 아실 겁니다. 이건 조명탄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실제 조명탄의 영상을 한번 보시죠.
조명탄은 일정 고도에서 폭발한 뒤에 서서히 지상으로 낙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불빛도 점점 빛을 잃어가면서 서서히 사라지게 되죠. 하지만 그와 달리 이 피닉스 라이트는 어땠나요? 피닉스 라이트는 동일한 고도에서 일정한 V자 편대를 유지하며 무려 수십 분간 같은 자리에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또한 사라질 때도 서서히 불씨가 꺼지는 게 아닌 한순간에 사라지는 모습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의문. 정말 공군이 비행훈련을 했었던 것이라면 사건 당일 수많은 제보 전화가 쏟아졌을 때 왜 그때 공군은 즉각 답해주지 않고 대답을 미뤘었던 걸까요? 그날 공군기지에 신고했던 사람은 굉장히 많았지만 모두 하나같이 돌아온 대답은 현재 조사 중이니까 기다려라 라는 답변이었습니다. 주지사의 기자회견도 그렇고 공군의 대응도 그렇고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이 너무 많았죠. 때문에 사람들은 외계에서 보낸 메시지였을 것이다, UFO였을 것이다, 정부가 제작한 비밀무기다, 이런 온갖 음모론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정부에서는 더 이상의 해명은 없이 이 사건을 그대로 덮어버립니다. 이후 사람들에게도 점차 잊혀지게 되죠. 그렇게 약 9년이 지나 2006년 해당 사건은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아리조나주 주지사였던 시밍턴 씨가 주지사의 임기가 끝나고 직책에서 물러난 뒤에 1997년 그날 자신이 봤던 이 피닉스 라이트에 대해 다시 한번 충격적인 폭로를 했던 겁니다.
당시 피닉스 상공에 나타났던 의문의 물체들은 UFO가 맞습니다. 아, 지금 말하는 UFO의 의미는 꼭 외계 비행체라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미확인 비행물체였다는 의미입니다. 그때는 차마 제가 주지사였기 때문에 진실을 말할 순 없었지만 분명 그날 저도 피닉스 라이트를 직접 봤고 그것은 절대 조명탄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주지사가 밝힌 충격적인 폭로, 외부의 압력이 있었다. 그리고 사실 이 공군의 해명에 또 한 가지 의아했던 점이 있는데요. 이 피닉스 라이트가 1997년 해당 사건 이후에도 수차례 계속해서 피닉스 상공에 등장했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미 공군은 역시나 혼란을 드려 죄송하다, 훈련 도중 발포한 조명탄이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 라고 해명을 했는데요. 그런데도 이 피닉스 라이트는 현재까지 7차례나 계속해서 나타났다는 거죠. 한 번이면 몰라도 계속해서 이런 일이 반복된다는 건 단순한 실수였다고만은 볼 수 없겠죠. 그러면 정말 이 피닉스 라이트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 가설이 존재합니다.
첫째, 미공군이 비밀리에 실험하던 비살상 무기, 홀로그램의 일종이었을 것이다. 미국은 실제 베트남 전쟁 당시 홀로그램으로 제작한 교란용 불빛, 비살상 무기를 이용해 적들에게 공포감을 조성하는 등 큰 성과를 거두기도 했었는데 이 피닉스 라이트 또한 미군이 비밀리에 제작하던 이러한 홀로그램의 일종이었을 것이라는 주장이다. 둘째, 블랙 트라이앵글이라 불리는 일종의 UFO였을 것이다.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이 블랙 트라이앵글이라 불리는 UFO인데요.
어떤가요? V자 편대를 이루고 저공 비행을 하고 있다는 점이 피닉스 라이트와 굉장히 흡사해 보이긴 합니다. 뭐 확실히 이것조차도 UFO가 맞는지 또 무엇인지는 확신할 수 없지만 말이죠. 그냥 예전부터 발견되던 이런 UFO랑 피닉스 라이트가 닮았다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피닉스 라이트 사건에 대한 전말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하늘에서 발견되는 이상 물체들은 지상에 있는 인간이 즉각적으로 파악하는 게 불가능하다 보니 결국엔 이렇게 UFO와 같은 음모론만 남게 되는 것 같습니다. 1997년 미국에서 발생한 피닉스 라이트 사건. 지금까지 반월이었습니다.